어, 축하를 많이 받으셨으니까, 어, 아무래도 대통령께서 문체부 장관으로 발탁하신 데에는 음, 정말로 큰 기대를 갖고 발탁을 했을 것이라고 믿고요. 그 점 깊숙하게 좀 잘 생각을 하셔서 정말로 장관으로서 역할을 잘 해줄 것이라고 저는 믿고요. 또 그렇게 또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어, 제 질의에 들어가기 앞서서 그 시인의 감수성과 시인의 상상력 그리고 중의적 표현들을 어, 뭐 하나의 이제 이념적 잣대로 표현하는 것이 좀 적절한가에 대해서는 조금 저, 좀 회의적이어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혹시 아까 그 혹시 못다 하신 말씀 있으면 혹시 추가로 하신 말씀 있으신가요? 좀 전에 평양과 관련된 단상.
어떤 부분?
예.
네. 어, 평양에 이천일 년에 사회단체 대표들을 한 단체 두세 명씩 해서 삼백, 한 삼십여 명이 갔었습니다. 어, 가서 실제로는 뭐 처음 가본 상황에서 저희들은 북한의 문학단체 사람들과 이제 만나서, 어, 문학 얘기들을 주로 이제 개별 접촉에서, 아, 뭐 부분별 접촉에서는 만났고요. 전체적으로 처음 가보는 곳에서 느낀 심정들은 복잡했습니다. 그리고 또, 어, 많이 가슴이 아팠습니다. 음, 올 때는 공항에서 눈물이 났습니다. 어, 거기서 살고 있는 어린이들, 특히 어린이들 때문에 제대로 성장하고 발육하지 못하고 있는 어린이들, 저에게 꽃다발을 주기 위해서 나온 어린이들을 끌어안다가 되게 이렇게 안으면 이 정도일 거라 생각했는데 헐거운 것 때문에도 가슴이 아팠고요. 어, 초등학생 정도 됐겠거니 하고 물어봤는데 중학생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하나하나가 가슴, 분단 현실, 또 그들이 처한, 어, 경제적으로 궁핍한 현실, 어, 그, 그러면서 이념적으로 이렇게 대, 대치하고 있는 이런 현실들이 많이 가슴이 아팠었습니다.
예.
그리고,
예, 그 심정을 표현하신 거죠. 그러니까. 예, 예, 예.
네, 네, 네.
그리고
그리고 저, 좀 전에 이제, 예, 김석기 의원님께서 질의하신 내용에 대해서 한 번 더 보충 설명을 드린다면, 지금 뭐 이렇게 보여주시면서 제가 삼 대 헌장 기념탑을 갔다고 말씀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에, 이 자리는 거짓말해서는 안 되는 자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그거는 한번 더 여쭤보려고 그랬는데, 지금 그, 어쨌든 그 보통 정보기관도 같이 동행을 하지 않습니까?
저는, 네네.
그렇게 해서 그 된다, 안 된다, 되는 곳, 안 되는 곳들을 다 정해서 가게 되어 있는데, 그 통제권 한 번도 벗어나 본 적이 없으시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걸 지켜야 된다고 생각하고, 가지 말라는 곳은 가서는 안 된다고 하는 생각을 가진 사람이고, 실제로 가지 않았는데 어떤 증거를 가지고 저를 갔다고 모함을 하, 하는 글을 쓰고 인터뷰를 했는지를 모르겠고요.
예, 그러면 된 거죠. 예. 예, 그럼요.
그리고 주로 저희가 다닌 것은 문학교류를 위해서 주로 다녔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잘 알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하고요. 저 제가 어, 질의드리고자 하는 내용들 하겠습니다.
어, 저는 오늘 그 문체부의 그 여러 가지 사업 영역들이 워낙 방대해서 그 방대한 영역 중에서 어, 게임에 관해서만 좀 질의를 좀 드리고자 저는 준비를 좀 했습니다. 그래서 그 질의를 위해서 어, 게임 그 웹진인 인벤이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거기에 어제 오후에 제가 글을 올려서 오늘 도종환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가 있는데 제가 어떤 내용을 어, 여쭤보면 좋겠습니까? 라고 게이머들에게 이제 물어봤습니다. 이게 제가 이제 제가 물어본 내용이고요. 그래서 쭉 의견들이 뭐 조회도 뭐 상당히 많이 되고 댓글로 의견들을 상당히 많은 분들이 저렇게 의견들을 쭉 달아주셨습니다. 저렇게 달아준 내용들을 정리해서 제가 오늘 게이머들을 대신해서 후보자님께 게임에 관련된 질의를 드리고자 하는 것입니다. 음. 어, 예, 그 현황에 대해서는 뭐 다 알고 계실 테니까 일단 생략을 하는 걸로 하고요. 그리고 제가 여덟 가지를 정리한 내용이 제일 먼저 그 게이머들이 궁금해하는 건 그거더라고요. 게임에 대한 인식이 이거는 뭐 마약과 같아, 중독이다, 뭐 이건 뭐 가까이 해서는 안 될 청소년에게 크나큰 해악이다, 이런 인식들이 있는 게 사실입니다. 부정적 인식 때문에 게임을 하는 게이머들의 심리적 상태에도 영향을 미치고 게임에 개발하는 그 게임 산업에도 미치는 영향이 큽니다. 그래서 장관 후보자의 게임에 대한 인식이 어떤지에 대해서 게이머들이 제일 궁금해해요. 혹시 이거에 대해서 한번 말씀 좀 해주십시오.
어, 십 대에서 육십오 세까지 게임을 즐기는 사람들이 한 칠십 퍼센트 가까이 되고요. 또 게임이 갖고 있는 높은 경제적 가치, 그러니까 우리 콘텐츠 수출의 뭐, 어, 절반 이상이 다 게임이죠. 그리고 여가문화적 가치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산업적 가치와 여가문화적 가치가 두 개가 다 그 중요하게 여겨져야 되는 그런 영역이 게임이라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그 대통령, 문재인 대통령도 사월 십오일 날 어떤 그 게임 관련 행-, 행사에서 그 게임에 대한 이런 부정적 인식을 극복하는 게 제일 큰 과제 중에 하나라고 분명히 말씀을 하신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대통령의 이 후보 시절 이 말씀으로 게임 업계와 또 게이머들은 정말 큰 기대를 갖고 있습니다. 장관께서는 이 점을 잘 어, 염두에 두셔서 일단 게임에 대한 인식을 좀 바꾸는 노력을 제일 먼저 좀 해주시면 고맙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또 하나는 그, 어, 저기 좀 리스트가 있습니다만, 음, 그, 두 번째는 어, 다음에 질문 드린 걸로 하고, 게임 산업 근로자들이 그 근로조건이 워낙 그 열악해서 얼마 전에 뭐 사망사고도 있고, 실제로는 어떤 분들이 그 저, 저한테 댓글 단 거로는 삼십육 시간 한 시간도 못 자고 그 게임 개발에 하느라고 뭐 이렇다 이런 뭐 것들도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게임 근로자들의 그 근로 실태에 대해서 문화부가 좀 잘 좀 체계적으로 한번 좀 점검을 좀 하셔서 그분들의 그 좀 권익을 위해서 좀 조치를 좀 취했으면 하는데 어떠십니까?
네네. 네, 그, 어, 어려운 조건 속에서 일하는 게임 근로자들이 고용환경 개선, 고용환경 개선 방안에 대해서, 어, 방안을 찾도록 노력을 하겠고요. 또 고용노동부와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 긴밀하게 상의하고 협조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그 게이머들이 소비자로서 제대로 대접을 못 받는 면이 있습니다. 게이머 주권에 관련된 문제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장관께서도 한번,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지금 뭐 이렇게 보여주시면서 제가 삼 대 헌장 기념탑을 갔다고 말씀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에, 이 자리는 거짓말해서는 안 되는 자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그거는 한번 더 여쭤보려고 그랬는데, 지금 그 어쨌든 그 보통 정보기관도 같이 동행을 하지 않습니까?
저는 네네.
그렇게 해서 그 된다 안 된다 되는 곳 안 되는 곳들을 다 정해서 가게 되어 있는데, 그 통제권 한 번도 벗어나 본 적이 없으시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걸 지켜야 된다고 생각하고 가지 말라는 곳은 가서는 안 된다고 하는 생각을 가진 사람이고 실제로 가지 않았는데 어떤 증거를 가지고 저를 갔다고 모함을 하, 하는 글을 쓰고 인터뷰를 했는지를 모르겠고요.
예, 그러면 된 거죠. 예. 예, 그럼요.
그리고 주로 저희가 다닌 것은 문학교류를 위해서 주로 다녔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잘 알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하고요. 저 제가 어, 질의드리고자 하는 내용들 하겠습니다. 어, 저는 오늘 그 문체부의 그 여러 가지 사업 영역들이 워낙 방대해서 그 방대한 영역 중에서 어, 게임에 관해서만 좀 질의를 좀 드리고자 저는 준비를 좀 했습니다. 그래서 그 질의를 위해서 어, 게임 그 웹진인 인벤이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어, 문학 얘기들을 주로 이제 개별 접촉에서, 아, 뭐 부분별 접촉에서는 만났고요. 전체적으로 처음 가보는 곳에서 느낀 심정들은 복잡했습니다. 그리고 또, 어, 많이 가슴이 아팠습니다. 음, 올 때는 공항에서 눈물이 났습니다. 어, 거기서 살고 있는 어린이들, 특히 어린이들 때문에 제대로 성장하고 발육하지 못하고 있는 어린이들, 저에게 꽃다발을 주기 위해서 나온 어린이들을 끌어안다가 되게 이렇게 안 하면 이 정도일 거라 생각했는데 헐거운 것 때문에도 가슴이 아팠고요. 어, 초등학생 정도 됐겠거니 하고 물어봤는데 중학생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하나하나가 가슴, 분단 현실, 또 그들이 처한, 어, 경제적으로 궁핍한 현실, 어, 그, 그러면서 이념적으로 이렇게 대, 대치하고 있는 이런 현실들이 많이 가슴이 아팠었습니다.
예.
그리고,
예, 그 심정을 표현하신 거죠. 그러니까. 예, 예, 예.
네, 네, 네. 그리고 저, 좀 전에 이제, 예, 김석기 의원님께서 질의하신 내용에 대해서 한 번 더 보충 설명을 드린다면,
어, 축하를 많이 받으셨으니까, 어, 아무래도 대통령께서 문체부 장관으로 발탁하신 데에는, 음, 정말로 큰 기대를 갖고 발탁을 했을 것이라고 믿고요. 그 점 깊숙하게 좀 잘 생각을 하셔서 정말로 장관으로서 역할을 잘 하실 것이라고 저는 믿고요. 또 그렇게 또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어, 제 질의에 들어가기 앞서서 그 시인의 감수성과 시인의 상상력 그리고 중의적 표현들을 어, 뭐 하나의 이제 이념적 잣대로 표현하는 것이 좀 적절한가에 대해서는 조금 저, 좀 회의적이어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혹시 아까 그 혹시 못다 하신 말씀 있으면 혹시 추가로 하신 말씀 있으신가요? 좀 전에 평양과 관련된 단상.
어떤 부분?
예.
네. 어, 평양에 이천일 년에 사회단체 대표들을 한 단체 두세 명씩 해서 삼백, 한 삼십여 명이 갔었습니다. 어, 가서 실제로는 뭐 처음 가본 상황에서 저희들은 북한의 문학단체 사람들과 이제 만나서
자, 이런 인식들이 있는 게 사실입니다. 부정적 인식 때문에 게임을 하는 게이머들의 심리적 상태에도 영향을 미치고 게임에 개발하는 그 게임 산업에도 미치는 영향이 큽니다. 그래서 장관 후보자의 게임에 대한 인식이 어떤지에 대해서 게이머들이 제일 궁금해해요. 혹시 이거에 대해서 한번 말씀 좀 해주십시오.
어, 십 대에서 육십오 세까지 게임을 즐기는 사람들이 한 칠십 퍼센트 가까이 되고요. 또 게임이 갖고 있는 높은 경제적 가치, 그러니까 우리 콘텐츠 수출의 뭐, 어, 절반 이상이 다 게임이죠. 그리고 여가문화적 가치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산업적 가치와 여가문화적 가치가 두 개가 다 그 중요하게 여겨져야 되는 그런 영역이 게임이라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그 대통령, 문재인 대통령도 사월 십오일 날 어떤 그 게임 관련 행-, 행사에서 그 게임에 대한 이런 부정적 인식을 극복하는 게 제일 큰 과제 중에 하나라고 분명히 말씀을 하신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대통령의 이 후보 시절 이 말씀으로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거기에 어제 오후에 제가 글을 올려서 오늘 도종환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가 있는데 제가 어떤 내용을 어, 여쭤보면 좋겠습니까? 라고 게이머들에게 이제 물어봤습니다. 이게 제가 이제 제가 물어본 내용이고요.
그래서 쭉 의견들이 뭐 조회도 뭐 상당히 많이 되고 댓글로 의견들을 상당히 많은 분들이 저렇게 의견들을 쭉 달아주셨습니다. 저렇게 달아준 내용들을 정리해서 제가 오늘 게이머들을 대신해서 후보자님께 게임에 관련된 질의를 드리고자 하는 것입니다. 음. 어, 예, 그 현황에 대해서는 뭐 다 알고 계실 테니까 일단 생략을 하는 걸로 하고요. 그 제가 여덟 가지를 정리한 내용이 제일 먼저 그 게이머들이 궁금해하는 건 그거더라고요. 게임에 대한 인식이 이거는 뭐 마약과 같아, 중독이다, 뭐 이건 뭐 가까이 해서는 안 될 청소년에게 크나큰 해악이다.